안녕하세요. 유투엠 강북캠퍼스 김도현입니다. 유투엠에 처음 다니기 시작한 시기는 초등학교 사 학년 오월입니다. 학원에 처음 다니기 전에는 집에서 혼자 문제집을 풀고 어머님께서 관-, 따로 관리를 해주셨는데 어머님께서 직장에 다니시게 되면서 혼자 공부하는데 한계가 생겨 어머님의 권유로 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우수 장학생으로 선발된 지금이 가장 좋지만 지금을 제외, 제외하면 인증평가를 통과하고 새로운 개별 과정을 시작할 때가 가장 기분이 좋았습니다. 특히 인증평가 준비 과정이 힘들었지만 노력한 만큼 좋은 성적을 받고 새로운 과정을 시작할 때마다 노력의 성과를 거둔 것 같아 뿌듯하고 보람이 있었습니다. 같은 반 친구들과 진도를 맞춰 공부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개별 과정 학습이 가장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년 심화와 다음 학년 학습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어느 과정도 부족함 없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방학 특강, 특강 수업을 했을 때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전에 방학 때에는 자유롭게 할 수 있었는데 이른 시간부터 학원에 가서 특강 수업을 듣고 자율학습을 한 후 정규 수업이 끝나면 밤 열 시가 되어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특강이 끝나고 다른 친구들이 노는 방학 기간에 열심히 공부한다는 보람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학원에서 내준 과제보다 항상 학습을 더 했고 성적 관리도 했습니다. 나중에는 그 부분이 습관화가 되어 콩알 적립을 많이 할 수 있었고 학습량도 많아지고 정답률도 높아져서 학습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보람이 깊었습니다. 발표 등의 말하기 수업으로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고 개별 맞춤 학습으로 공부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나의 속도에 맞춰서 과정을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고 개념과 문제풀이를 설명해 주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게 되고 기억에도 오래 남아 학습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지만 개별 맞춤 학습이 저의 학습 성향과 가장 잘 맞았고 클리닉을 통해서 제가 틀린 문제를 다시 한번 유사 유형으로 공부할 수 있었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 준비할 때는 힘들었지만 인증평가를 통해 제가 공부했던 거를 시험으로 확인하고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이 가장 오래 다닐 수 있었던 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팬데믹 시대를 오랫동안 겪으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를 하는 의학연구원들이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당장 눈앞에 환자를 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 일에 동참하고 싶어 의학연구원이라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원은 정해진 과정과 진도가 아니라 개별 맞춤 학습을 통해 나에게 필요한 과정을 나만의 속도로 진행할 수 있고, 클리닉을 통해 내가 틀렸던 문제 유형을 여러 번 복습할 수 있습니다. 계속 칠판 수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많고, 한반 인원이 많지 않은 편이라 일 대일 질문을 통해 빠르게 해결할 수 있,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공부를 하면서 느슨해지지 않도록 선생님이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시고, 수학이 어려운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고 방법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유투엠 강북 캠퍼스에서 수학 공부를 시작한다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